지금 입고 있는 상품은 인견 아사면이어서 진짜 시원합니다. 너무너무 시원하고요. 이번 여름 시원하게 나실 분들은 이 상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지금 넉넉합니다. 사이즈 넉넉해서 88까지 충분히 맞으시고요. 소매, 어깨선부터 소매 라인으로 포인트로 블랙으로 이렇게 잘 처리되어 있고요. 팔 쪽도 쫄리지 않고 여유감 있습니다. 앞쪽은 자전거에 그 나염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되게 또 멋스러움을 강조하죠. 제가 입고 있는 색상은 지금 옐로우 컬러지만 약간 겨자색에도 가깝고 진한 옐로우 색상입니다. 색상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색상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상품은 린넨 아사면으로 처리되어 있어서요. 아주 시원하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아주 넉넉해요. 제가 77 반을 입는데도 이만큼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88까지도 충분히 맞으십니다. 7788 프리 사이즈 맞으시고요. 소매 부분은 보시면 지금 이렇게 레이스로 비치는, 속살이 살짝살짝 비치는 레이스로 처리되어 있는데요. 이게 또 여성스러우면서도 여름에 덥지 않고 그리고 또 멋을 낼 수 있는 멋스러움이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색상은 그린 컬러인데 녹색이지만 약간 좀 다크한 느낌의 녹색입니다. 진한 녹색이에요.